나를 치유하는 생각, 생각의 전환. 나는 빛입니다. 나는 영혼입니다. 나는 경이로운 존재이며 많은 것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이제는 나의 생각이 나의 현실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깨달을 때입니다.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새롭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생각하고 말하기로 합니다. 생각을 바꾸면 삶도 바뀐다는 것은 오래전부터 전해온 진실입니다. 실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나를 제한해온 한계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고방식이 내 마음에 자리하면서 나를 둘러싼 무한한 가능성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자신이 이미 완벽하고 완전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매일 더 나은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나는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 압니다. 사랑을 담아서 자신의 생각을 바꿔보세요.